정민이는 어떤 연기가 제일 자신 있어? 내가 좀 이런 쪽은 자신 있다.
나는 짜증 내는 건 정말 잘할 수 있어.
어.
짜증내는 연기.
짜증내는 연기.
짜증은 근데 내가 알기로 윤아인데.
윤아도 윤아 실제로 짜증을 내는 거.
아, 그 리얼 짜증 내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번에 이 영화에 섭외됐다고 들었는데.
아, 진짜?
아, 뭐 감독님이 내가 언니랑 같이 밥 먹으러 갔다가 짜증 아닌 짜증을 내는 영상이 담긴 게 있었는데 그 영상을 보시고 이 역할에 너무 어울린다고 생각하셔서 캐스팅하셨다는 어, 얘기를 해주시더라고.
어. 어. 윤아 진짜 짜증냈던 연기.
소고기로. 소고기로.
언니야? 어, 윤아 이쁘다. 지금 연기가 어, 어.
언니가 위치를 바꿔주려고
어, 라이브라서 욕은 안 하네.
<laughs>
어, 표정 봐.
눈 봐.
어, 표정 봐.
어, 진짜 가.
어, 표정 살벌하다.
어, 야, 장난 아니네.
정말 승질?
죄송합니다.
이거는 우리 입장에서는 짜증이라고.
이게 뭐야 이게 지금.
짜증 아니야.
야, 우리는 매번 짜증을.
아, 우리는 이거는 짜증이 아니라 이거는 굉장히 표정이 좋은데.
일단 그 감독이 아는형님 봤으면 너 역할을 그래. 서장훈이 했을 수도 있다고.
우리는 이제 우리 섭외가 있어.
영화판에서도 서장훈의 짜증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아직까지도 분석이 안 됩니다. 그만큼 연기가 완전히 완벽해.
아니, 심지어 몇 번 지금 뭐 캐스팅이 들어왔었어.
어, 좋아. 어, 지금도 되게 연기하고 있는 거. 어.
내가 철저하게 이제.
어.
아, 진짜. 진짜로, 진짜로.
이게, 이게 문이 열리면 나도 정말 감당을 못할 거야.
그러면 이제 짜증 배틀. 그러면 우리 배우는 뭐 전문 배우가 있기
짜증 배틀이다.
야, 우리 부부의 세계가 아니라 짜증의 세계 한번 보여줄게.
때문에. 짜증의 세계 해가지고 한번 가자.
근데 놀래기 없기.
연기야, 연기. 진짜.
아니, 이건 뭐 준비고 뭐고 할 것도 없어.
어, 이미 시작했어. 이미 시작했어.
그냥
너무 많이 하지 마.
Direction이 direction이. 일단 그냥 하기 전에.
아, 뭐 이걸.
그러니까 정민이가
뭐, 야,
이걸 뭘 연기라 그래.
이제 감독님 이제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방이 너무 더러워서 형제끼리 막 더럽다고 막 짜증 내는 거 서로 아.
아,
치우지도 않고.
내가 동생.
그치? 동생이 형.
장훈이 형.
쉽지 않아.
어.
근데 근데
조용! 지금 감정 몰입 괜찮아.
미안한데.
지금 벌써 짜증 났어.
아, 웃으시면 안 돼요.
아니, 아니, 준비 뭐 이런 거
워밍업 없는 거야. 워밍업 없어.
생활이잖아. 너 따위가? 아우, 이 오빠 정말.
빨리 일어나.
스탠바이 스탠바이 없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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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얼 가는 거야 그냥.
자, 하이, 큐!
너 안 치우냐?
어.
와, 대박.
아, 형이 한 거 아니야.
야, 내가 이런 거를 할.
안 밀린다, 안 밀린다.
나는 휴지를 쓴 적이 없어, 이 사람아. 내가 언제 이걸 했다 그래.
너 나 휴지 쓴
아, 맨날 나보고 안 치웠다고.
아, 정민이 약간. 아유, 진짜. 아유, 진짜. 진짜 이거 진짜 연기하다가 짜증 났는데.
진짜 아니에요.
너 진짜 이럴 거면 나가. 야.
여기 내 집인데 누가 나가래 지금.
내가 돈 보탰지. 삼백.
줄게.
줄게. 가, 나가. 아, 맨날 와가지고 아유 씨, 아, 내 치운다 치워. 야, 가, 너 나가. 너 오늘 나 짐 싸서 나, 나가. 알았어.
친형이랑 너무 잘해.
내 치운다.
안 끌려.
내 치웠어.
놀랬어.
어, 더러워서 정말.
나가. 뭐 드...
야, 삼백 줘.
연기를 너무 잘하니까.
나갈게.
줄게. 계좌번호 계좌 지금 지금 핸드폰이 없어.
빨리 줘. 지금 줘. 당장 줘. 내놔.
아니 아니 오티피 카드가 없어.
야, 현찰로 네가 찾아와. 현찰로 찾아와서 줘. 삼백.
아유 아유 씨, 아유 너 뭐 알아서 해 알아서 해.
어?
아유
어?
야, 유나, 유나.
맨날 무슨
어.
어, 이건 역시.
어. 와, 나 진짜 빡돌.
그냥 들어가서 자 할 일 없으면
와, 너 진짜.
여동생 들어온다. 어.
빽빽 놀다 와가지고 맨 뭐야?
아, 뭐 하는 건데 지금 둘 다.
아 지금 계속 나보고 이거 안 치웠다고 뭐라
또 보다마다 이것도 박정민이 해놔가지고 이것도 이거 서장훈이 이것도
맞지?
나한테 난리야.
치우라 그러고 막 이랬지?
네가 했니 이거? 혹시?
내가 밖에 있었는데 뭘 내가 밖 지금 해?
네가 들어오니까 이렇게 돼 있었는데 네가 이거 코 푼 거 아니야?
어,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뭘 코를 풀어 지금.
네가 했잖아.
아!
야,
가다가 뭘 잘해.
진짜 짜증나게.
짜증나니까 좀 혼자 있고 싶은데 둘 다 나가줄래?
왜 이렇게 다 진짜 성격이 왜 이러냐 진짜.
어? 미안한데?
나는 이 형제랑 살 수 없어. 이제는 난 진짜 살 수가 없어. 나가.
저 죄송한데 아까 음식 시킨 거 가격을 못 받아가지고요. 예, 짜증.
얼만데요?
삼.
아이 그냥 그냥 괜찮습니다. 예. 어.
이거 먹자.
야.
어, 연기가.
어.
아, 연기가 너무 잘, 연기를 너무 잘한다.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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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내가 그동안 같이 우리 호흡 맞춰봤던 배우들 중에 어, 이렇게 뭐 밀리지 않고 끝까지 이렇게 하는 사람 어,
어, 어, 너무 착해? 연기 기운에 밀리니까. 안 밀려, 안 밀려.
야, 중간에 아, 줘!
거의 아니
정민이나
어, 진짜 잘한다, 장훈이.
보통은 이렇게 하면 내가 이렇게 하면 보통 웃잖아. 아유, 너무 웃겨서 그냥 안 하고 있는데 와, 끝까지.
얘 몰입하잖아. 어. 되게 유치해지잖아. 지금 당장 줘 이러잖아. 어. 삼백만 원을 계좌
손이 엄청 커.
지금 당장 줘.
이체해준다니까.
돈거래는 확실하게 해야 돼.
두 친구의 이제 교우관계. 먼저 우리 유나의 교우관계. 아, 이거 기분 너무 좋다.
왜?
고맙고. 아는 형님은 내 친구. 아, 교우관계 이렇게 적어줬어요, 유나가. 어.
내 친구지.
아, 말도 예쁘게.
저번에 엑시트 때도 그렇고 멤버들이랑 나왔을 때도 그렇고 항상 계속 꾸준히 그 자리에 계속 있어줘가지고 더 좋은 것 같아. 계속 나갈 수 있는 기회가 계속 생기는 것도 그렇고 어, 아는 형님이 계속 오래오래 계속 있으니까.
음. 그 자리에 있어줘가지고.
그때 왜 그 티파니 저랑 갔을 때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왜 팔월에 완전체
어. 소녀시대 완전체.
아는 형님에 와서 아는 형님에 와서 생일 파티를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열네 번째 생일을 우리가
영광이지.
그러면
영광이지.
십사 주년.
맞아.
어, 그때 온다고 약속했는데.
십사 주년이었어.
근데 유퀴즈에 나갔어.
유퀴즈 나갔어, 유퀴즈 나갔어.
유퀴즈, 유퀴즈.
어?
재석이 형, 재석이 형이랑 있었어.
재석이 형 거 나갔더라고.
어, 어, 유퀴즈
어, 니네 그때 그랬잖아.
어.
나갔어. 유퀴즈 형, 유퀴즈.
그래. 아, 나온다고 했는데 티파니가.
아, 이건 진짜 슬픈 일이다. 이건 나는 정말.
근데 내년에는 십오 주년이니까 내년에는 더 기념적일 때 이천이십이 년 팔월에 십오 주년 때는 어.
그러니까.
멤버들이랑 아는 형님에 꼭 나와볼게.
와.
약속.
와, 그때는 영철이는 이미 헐리우드 가서 아는형님 비운 지 꽤 오래됐을 때인데.
그래, 유나, 호동이도 많이 사랑해도.
그래. 우리도 내년 팔월까지 아프지 말자.
같이 만나자 그날. 우리 그 저 저 정민이 교육 관계는 어떻게 되나?
정민이는 역시 어 이거는 뭐 나의 스타 유나 이렇게
왜, 왜, 왜?
아.
적었어.
와.
내가 소녀시대 정말 광팬이었거든. 어, 군대 있을 때 데뷔를 해가지고 음. 소녀시대 나온다 나오는 그 가요 프로그램 할 그 시기에는 막사에서 그 뒤에서 족구도 안 하고 농구도 안 하고 조용했어.
맞아 맞아.
그러다가 소녀시대 딱 나오면 막사 전체가 흔들렸어.
야 이러면서 완전 군통령일 때.
소녀시대 나오면 우리는 그 기상나팔도 소녀시대 노래였어.
어 진짜?
빠빠 이거 아니었어.
그럼 뭐였어?
빠바빠바빠. 다시 만난 세계도 나오고 태연 만약에 뭐 이런 태연 씨 만약에 뭐 이런 것도 나오고 소녀시대와 함께 하루를 시작했어.
오, 대단하네.
그럼 정민이 그 당시에 이제 소녀시대 좋아했을 때 그중에 가장 좋아했던 one pick은 누구였어 그중에?
음.
어떤 one pick은 누구였어 그중에?
윤아였어.
어, 뭐
연기는 잘하지만 마음은 못 숨기는.
솔직하게.
솔직하게?
일 픽은 일 픽은 윤아고 두 번째 두 번째. 당연히 나도 윤아 제일 좋아하지. 두 번째.
태연 태연 씨 좋아했지.
아 그럼 태연이.
그지? 두 번째가 첫 번째인가?
태연이.
아니야 나도 윤아 정말 좋아했어.
아니 아까 만약에 얘기도 또 하고.
음,
그 굳이 만약에 행군할 때 노래를 내가 바보 같아서 이렇게 총 들고.
아니야, 근데 엄청 엄청 좋아해줬어. 현장에서도 많이 챙겨주고. 음.
아니 그러면 윤아는 반대로 어 조정석 대 박정민.
어? 야 이거.
아 이거는 뭐.
힘들다. 과연.
과연.
박정민이지.
왜? 왜?
난 현재에 충실하고.
현재 내 눈앞에 있는 사람.
아 그럼 조정석이네.
영화가 개봉했어.
그치 그치 그치. 여기서 케미를 깰 필요가 없지.
그때 그 서현이도 그때 고경표랑 어, 지금분이 가장 아름다운 아티스트에서 윤아 뽑았잖아.
어, 경표랑 나왔었죠. 윤아 뽑았지.
가장 예쁜 연예인 일 위로 그 윤아를.
그때는 서현이를 보기 전이었어.
많이 실망했나?
서현이 보기 전이었고 지금은 서현이.
그리고 이제 서현이 이제 보자마자 어.
실물로 서현이를 보자마자 윤아가 십칠 위로 밀렸다 그러나?
아 일 위가 십칠 위로 밀려.
일 위가 서현, 이 위가 뭐 태연주 있고 삼 위가
체계가 다 바뀌어버렸네 그냥.
그렇네. 아 진짜.
자 그리고 정민이 <laughs> 교우관계가 하나 더 있는데 궁금한 친구라고 하고 수근이를 적어놨네.
어. 어.
어.
어.
수근이가 기억.
안전하지 정민아.
어?
어?
그럼.
언젠데? 완전해?
정민이 완전 젊었을 때인데.
어 기억하는구나. 아니 그래 그래.
너랑 나랑 홍대에서 만났어.
오 기억을 해?
그럼 지하 알지?
어 지하 거기 노래방에서 수근이 후배랑 내가 잠깐 할 얘기가 있어가지고 홍대에 있었는데 이수근 선배가 부르는데 같이 가서 놀래?
그 노래방에서 진짜로. 어. 어.
뭐 이래가지고 그래 그러고 갔는데 이제 진짜 수근이가 있었던 거야.
음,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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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근데 그때 내 진짜 어릴 때거든. 수근이 너무 웃기잖아. 음. 그래서 내가 주는 술을 다 받아 먹었어.
음.
그리고 어느 순간 내 기억이 안 나.
어.
그리고 정신을 차렸는데 너무 내가 술에 취해서 이제 집에 가야겠는 거야. 음. 그래서 그 옆에 친구한테 나 저기 대리 기사님 좀 불러줘라. 나 집에 가야 될 것 같다. 이러고 또 잠에 들었어. 그리고 친구가 어 일어나 일어나 대리 기사님 오셨어. 이러고 딱 일어났는데 문에 그 개량 한복 노란색 개량 한복 입으신 분이 이렇게 수염 기르고 이렇게 서 계시더라고. 그래서 아 기사님 가시죠. 너무 아우 이제 취해가지고 죄송합니다 이러고 하는데 안 따라오시는 거야. 아 왜 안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정신 차리고 이렇게 보니까 조달환 형인 거야. 어, 그때 마침 오신 거야. 그때 마침 오셨는데 난, 어, 난 대리기사님인 줄 알고 어, 같이 계속 가자고 운전하러 가자고.
다란이요.
배우 조달환 형님.
그러니까 다란이 보고 대리 받냐고 그런 거 제가.
어, 그 내가 너, 어, 그 내가 너무 미안해가지고 그 다음날 문자 보냈어 다란이 형한테.
아, 예, 재능할 때. 재능할 때. 아, 정민이 하는 행동 다 봤지.
어,
어떻게 취하, 취했을 때 귀여워?
아, 그거 얘기 못 하는데. 하여튼 나가면서 나한테도 그랬어. 어, 너 괜찮은 애다 이러더라고.
뭐라고?
너 어, 대리 네가 부른 거니? 계산했지? 이러고 다란이 막 계속 끌고 가고 개랑 한번 벗는데 막. 그럼.
아, 아니 너무
아, 그래 너 그것만 있네 세상.
응.
거기서 너, 야, 사실은 제가 내 영향을 받은 건가?
그 진짜 재밌어.
너 거기서 방구 좀 끼잖아.
어.
아, 어.
아,
근데 그 애드립이야? 진짜 낀 거라며? 저 뭐 소리 넣은 게 아니라.
아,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음량이 아니고?
예, 진짜 넣었다 그러더라고요.
그 이제 병원 선배님이 나를 이렇게 너무 시끄럽게 하니까 근데 툭 치면 내가 이렇게 탁 쓰러지거든.
어.
근데 이제 이 자세를 재현해야 되는데,
해도 돼, 해도 돼.
살짝만.
어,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막 으아 으아 하다가 툭 맞고 내가 그냥 이렇게 이렇게 쓰러진 거야.
응.
어. 근데 아시다시피 이 자세가 그 가스 배출에 굉장히 용이해요.
소화 가능, 어, 그렇지, 그렇지. 가장 좋아.
열려.
어, 열려, 열려, 열려.
근데 그 순간 딱 맞고 넘어지는데 딱 걸린 거야 여기에.
어.
그래서 언제든지 내가 원할 때 뺄 수 있어. 그래서 이거를 어 그래서 어 그치 그치.
걸리는 거 있어. 자기가 가, 너 조절되는 거 갖고 노는구나. 야, 얘 도가 텄는데.
야, 장 컨트롤.
어, 어.
어 그래서 이걸 빼 말어 빼 말어 고민하다가 컷하기 전에 뽕 낀 거야. 그러니까 이제 병원 선배님이 그 나의 장기 컨트롤에 굉장히 놀라셔서 패배를 인정하셨어.
어.
음.
받아주고.
지금도 너 언제든지 좀 가능한 스타일이니 아니면 얻어 걸리는 스타일이니?
어, 아, 좀 난 좀 얻어 걸리는 스타일이긴 한데 딱 걸리면 그때는 컨트롤이 가능하지.
그러니까 저장을 할 수 있는 거야, 내면에.
음.
그럼 이따가 중간에
수근이는 자기 마음대로 자기 가능할 때 다 가능해. 그냥 컨트롤 다 해.
일박 일박 이일 때는 호동이가 준비해 이러면 배 좀 이렇게 꾹꾹꾹꾹 누르고 이러고 쓰면 진짜 오 분도 안 되고 바로 신호 갔어. 어.
저기 가만히 있어봐.
근데 여기서는 하면 안 돼. 다 뛰어나가.
굳이 안 보여줘도 되니까 얼굴 슬슬 힘 주려고 그러는데 가만 안 둬,
방귀 대피해야 돼, 방귀 대피.
알았어.
진짜.
아니야, 아니야. 이거 뭐 요즘에 안 만들어 잘.
좀 전까지만 해도 내가 보니까 엉덩이 살짝 힘을 주더라고.
아니 왜냐면 컨디션 체크를 해본 거야. 또 얘기하면 또 선배로서 한번 보여줘야 되니까.
이따가 살며시 한번 장점 때.
그래, 아니 아니 그래. 자, 다음은 두 친구의 장점. 윤아의 장점 갈 건데 붙이기라고 해놨어. 붙이기.
전?
아, 붙이기?
너 여기 또 이렇게 막 붙이는 거야 이마에 뭐?
아, 아니야, 아니야. 어, 나는 핸드폰 액정 필름을 잘 붙이는데
어?
오, 그거 어려운데?
이 예전에 <laughs> 디오가 와가지고 붙여줬다고 하더라고.
아르바이트 했어? 어. 아 맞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우리
근데
맞다.
경수.
예전이어가지고 또 핸드폰 바꿨을까 봐 내가 필요한 사람들을 새로 붙여봐 줄까 싶어서.
응. 어, 완전 잘 됐다.
그래서 저는
나는 나는 갖고 왔어. 꼭 필요해가지고.
어, 진짜 붙여주게?
어, 나는 어, 너 그리고 나 이틀 전에 거의 방탄으로 붙였었거든?
진짜 붙여줄게.
근데 이거 한 달에서 뛰었어.
아, 진짜?
너 이거 진짜 망치면 너한테 한 십이만 원 받을 거야.
오케이, 내가 진짜 붙여줄게.
이거 저거 나랑 똑같은 거네?
음.
근데 이거 진짜 그, 아, 이거 강화, 강화 필름,
먼저 화면을 닦아야 되잖아.
저 저기 아, 사장님 안 계시네요?
강화 필름도 괜찮은데. 아, 네. 제가, 아, 네네네.
지난주에도 아 새로 오셨어요? 아 필름 붙이려고 하는데.
아, 여기 필름 여기 놔주시면 되거든요?
얼마예요 이거 필름 붙이는 거?
어, 어, 삼만 오천 원? 네.
예?
<laughs> 잠깐.
미친 거 아니에요? 다른 가게는 오만 원인데 삼만 오천 원이요? 얼른 해주세요.
<laughs> 내가 한번 붙여볼게.
와, 성격이야.
싹싹싹. 어, 그리고 이거를 맨날 멤버들도 나한테 붙여달라고 하긴 했었어.
어 진짜? 야, 또 이거 하고 나면 어디 다니면 다 물어보겠다.
그럴 때.
그 윤아 씨가 붙여준 필름 아직도 붙이고 다니냐고. 어.
저렇게 되는 거야?
저렇게 떼가지고 먼지가 묻으면
응.
이게 또
저, 어.
또 하게 되지.
지문이 남거나 기포가 생기면 안 되거든.
이게 붙이기가 어려운 게 뒤에 그 인덕션 카메라 때문에 이게 이렇게 막 흔들리거든.
아.
딱 붙지가 않아서 이게 기술이 필요한 거야.
나도 이거는 한번 붙여본 적이 없어.
음.
오, 그래?
응.
한 번도 없다고?
처음 해보는 거야?
응.
야, 그러면 야, 표정 봐. 손님.
나 그 방탄 그 있거든요. 유리 막 딱 그거 했었거든요. 맞아.
이건 뭐 어떻게 하는 거지?
어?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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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그거 보면 딱 알아.
응?
내가 보면 기포만 지금 네 개인데.
아니야, 그 나중에 나중에 그거 아니 처음에 기포가 생기더라고.
아니야, 기다려봐.
근데 그걸
기포 또 빼더라고.
응.
누르더라고. 괜찮아. 또 이거 하고 나면 또
윤아가 또 접히는 걸로 사줄 거야.
아니면 내가 이거 적어줄게.
어느 거를?
폴더로 만들어주니까 호동이가.
뭐 유행이네 요즘 이렇게 해가지고.
아, 저 플립.
호동이가 이렇게 해도, 이렇게 해도 접어주고 위아래로도 접어주고.
아, 플립. 어, 나쁘지 않아.
어?
어, 접어놓으면 나쁘지 않지.
어.
어, 어.
어, 여기가 다 이게 먼지가 묻었네?
어?
예, 예쁜 돈으로 예, 예쁜 돈으로 실수 인정한 거야.
아, 이거 나도 그 강화 필름으로 많이 했어가지고 이거 오랜만에 했어.
좀 싼 걸 갖고 왔네. 내 거 강화 필름이었는데 그걸 또 띄었는데 내가. 아유.
정말 정말.
야, 엄마, 거기서 뭐해?
자, 됐어, 됐어.
야, 엄마, 너 엄마 찾아 엄마.
네.
거기 지금 집에 안 가고 매일 대리점에 누나 옆에 붙어 있어. 어.
아, 누나 이뻐가지고.
자, 여기서 이렇게 해서 싹 붙이면 돼.
오, 자 지금 완성돼 갑니다.
아, 근데 난 믿어. 유나가 저런 거 같다. 성격이. 야, 저렇게 미는 거야 이제. 저렇게 밀어서.
그렇지, 그렇지,
완전 기적이다 유나야. 와, 그걸 완전 기적이다 유나야. 와, 그걸 해내는구나.
야, 너 우리 내 차
이거 어떡하지?
잠깐만 형 보지 마.
아니야 됐어 됐어 됐잖아.
아, 괜찮아 괜찮아.
아 강화 필름으로 해야 되는 거구나.
목소리가 점점 또 반대로 하는 거 아니야 지금 이거?
아, 괜찮아. 왜 뭐가 뭐가 했는데?
되게 기포가 많아.
와, 봐봐 형, 짜잔. 와, 봐봐 형, 짜잔.
됐어, 봐봐봐.
보여줄게.
봐봐, 아니 봐봐.
와, 와, 이거 새로 나온 그
강화 필름을 진짜 해놨어.
네.
쓰리상의 기포폰이라고.
아, 어우, 얘 나 내가 판공장 있는데. 아! 뭐라고?
아니 어떻게 이걸 아 이걸 일로 하지?
야, 아, 이 정도면 죽여, 유나야.
자, 유나가 해준 거.
예뻐, 예뻐. 티도 안 나.
그니까 엄청
야.
어, 괜찮아, 괜찮아. 공, 평소에 이러고 다니면 돼.
그래 그래.
공포증 때문에. 공포증.
아니 강, 강화 필름 강화 필름 해야 된다고.
아, 괜찮아, 유나야. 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있어봐야 뭐 백몇 개밖에 없는데 뭐.
아니 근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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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그리고 이 기포가 이게 이렇게 빛이 나면 더 좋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네. 괜찮아, 괜찮아.
아니 그냥 유나가 해준 거
아니
아, 나 괜찮다고!
기념으로.
아, 나 괜찮다고!
기념으로.
야 근데 그거
아 강화 필름인데.
어.
미완성이 더 좋은 거야.
아, 그래, 그래. 유나, 유나 딱 해준 거야, 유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리고 유나의 미완성 작품 언제나 보겠니?
어, 어.
내 마음에 들지 않아. 내가 나중에 다음에 오면 진짜 강화 필름으로 다시 해볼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다 됐어 이제. 이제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나 이거 유나의 물방울 필름 하면 이제 다 알겠는데, 뭐, 뭐, 너무 좋은데.
그래. 야 작품 중에 그 물방울 작품 있잖아. 그것도 뭐 엄청나게 유명하다며.
맞아. 얼마나 가격이
와, 장난, 오, 약간.
아 진짜 억울하다 진짜.
자, 어, 나 너무 좋은데? 어, 괜찮아.
아 진짜 이
내, 내년 팔월에 와서 다시 해줘.
자, 다음.
와 강화 필름 그래 내가 나중에 진짜 다시 오면 진짜 강화 필름 할.
형 내년 팔월까지 그거 써야 돼.
어, 나 지금 유나 쓰려면 쓰지.
이, 이 테이프 그대로 붙여야 돼.
아니야 마음에 안 드니까 꼭 떼줬으면 좋겠어.
아니야, 아니야, 그러지 마. 나 이거 쓸 거라고. 유나, 장점 있다고 하지 않았어? 물 붙인다 그랬는데 왜 안 하는지 이해를 모르겠네.
아, 나 핸드폰 핸드폰 강화 필름 강화 필름 붙이기.
<laughs>
자, 다음 정민이 장점.
자, 아 강화 필름이었어.
자, 야, 정민이는 오늘 그냥 몰빵을 했네.
아 웃겨.
정민이의 장점은 또 유나.
아 너무 더워.
그럼 네가 이거 새로 붙여줘라. 유나라고, 쟤 유나라고 적어놨어.
아 정말 미안해.
얘 뭐야 너 이거? 어, 장점이 유나야, 정민이.
어, 아니 나는 집에서 진짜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나는 이런 잡기가 없어.
아 웃겨.
어.
근데 그래서 유나한테 도움을 청했어. 나는 뭘 잘할 수 있을까?
음.
음.
그랬더니 유나가 오빠 핸드폰 중독이니까 핸드폰으로 타자 빨리 친다고 해봐. 그래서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
오, 천지.
아, 이거 자판.
어, 그래서 나는 빨리 정확하게 안 보고
자판. 오, 이거
이걸 안 보고 어떻게 해?
이 타자 치는 거 음.
옛날엔 됐는데 우리 투지 펐을 때, 그죠? 그것 땐 잘
맞아, 맞아.
어.
됐는데.
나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진짜 우리 희철이가 달인인데?
그때는 왜냐면
희철이가 이거 빠르잖아.
나 완전 빨라.
예전에 왜냐면 터치가 안 될 때는 그 눌러지는 게 감각이 있어가지고 다 맞췄거든.
안 보고 치는 건 넓은 게 더 힘들어. 그렇지.
그 터치는 이게 묻은지 안 묻은지가 헷갈리니까.
근데 나 미안, 나 못하겠는데? 이응이 너무 많은데? 다 이응인데 어떻게 뭘 하라는 거야?
아, 이제 불 켜져서 괜찮아.
그럼 한번 해보자.
한번 붙어보자 일단은. 어떻게 해야 되지? 유나도
선물 있어?
우리가 이기면 기적 홍보 영상 하나.
어 진짜 우리가 이기면
우리가 이기면 수근이 형 필름 하나 사줘. 강화 필름.
그래 그래. 필름 하나 사줄게.
진짜로.
강화 필름. 십이만 원짜리.
자 하자.
아 웃겨.
아씨 안 보여 어디죠? 안 보이면 어디죠?
아, 이렇게?
오 나 썼어 지금 이거 안 보고.
아, 안 보고 하자.
와, Hi 수근입니다.
아, 난 안 돼.
오 대박이지.
야, 이 방 어렵다.
안 보고 하라고. 전송이 좀 어렵다 그지? 다 누르면. 아, 자 해볼게요.
아는형님 토요일 일곱 시 사십 분.
아는형님 토요일 일곱 시 사십 분.
어? 시 하나만 딱 잡으면 되지.
와 시간은 너무 어려운데?
보내면 되나?
오!
우와!
안 보고 찍었어. 오.
어떻게 했지?
정민.
희철이 너 저거 한 거야?
어.
야 대박이다.
나 안 보고 했어. 보내기만 봤어. 보내기만.
우와.
와 어떻게 저걸 해? 와 대박이다.
뭐야?
나 보내줬지? 저봐. 어 봤지? 어 나도. 아 뭐야?
뭐야?
우와.
토토토 토요일.
토요일이야? 왜 토요일이지?
아, 안 된다.
어 그래도 나도 많이 아는.
너 뭐 하는 거야?
어 나는 망했어.
아는형님 여요 에듀.
아 이거 지금 숫자는 안 돼, 아예.
어떻게 된 거야?
숫자는 할 수가
쉬워서 너무 어렵다.
숫자를 꼭 누르면 돼, 그 자리를. 꼭 누르고 있으면 돼.
야 이게 숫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꼭, 꼭, 꼭 이렇게 팔, 바로 올라가.
야, 정민아.
어.
자, 소녀시대 히트곡 아무거나 하나만.
아.
제목.
아 소녀시대 히트곡?
자판 안 보고도 보냈어 나 지금.
보내기 보내기.
뭐지?
오라고 오라고 하려고.
아 잘못 눌렀어.
왜 안 가는 거야?
보내는 거는 안 된다.
아, 근데
야 정민아 저거 지한 거야? 제.
됐지?
오 참.
서장훈 성공.
야, 야 나는 이모티콘이 막 눌려진다.
성공하고 싶냐?
그럼 뭐 오 히트곡 아니야?
어, 형 오는 히트곡 아니야?
오는 히트곡 아니라 이 얘기야?
좀 길게 이제 전송을 좀 보여.
와우.
정민이 뭐라고 썼어? 쟤는 무슨 노래 한번 불러줘 살짝 시작.
제제제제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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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제제. 아 그게 쟤였구나.
야, 이게, 이게 어렵네.
자, 박정민 출연 영화 제목 하나.
박정민 출연 영화 제목 하나.
박정민, 어. 오케이. 어. 와.
오, 나 됐어.
오케이. 어. 와. 와.
오, 나 됐어. 나 보내기만 했어.
보니션.
이게 뭐야?
아, 경훈아, 내가 뭐야?
내가 제일 못해.
야, 희철이 너 이거 안 보고 한 거야?
어, 나 진짜 안 보고 했어.
희철이가 되게 잘하네.
희철이가 이거
저기 나가라.
이거 희철이 장점인데.
하고 싶은 말 아무거나 한 문장 쓰세요.
대박이다.
어, 나 저거에서 안 써.
야, 너 어떻게
아, 난, 난 전송을 모르겠어.
했어.
아, 난 전송을 모르겠어.
그냥 막 눌러.
나, 나 뒤에 숫자 아이, 아이 다른 말 쓴 거야 저거. 뒤에 숫자를 잘못 누른 거야. 아니 진짜 저 뒤에 다른 뜻이 있어.
저 진짜 계좌
저 계좌번호
아니야. 아니야.
와, 계좌번호를
오해하지 마 진짜.
아, 오해 생기지래. 정민이라 함께.
예! 기적 소리.
자, 얘들아, 음. 내가 어, 문제를 내기 전에 기적으로 이행시를 준비했어.
와, 어려울 텐데. 자, 기.
기. 어, 기. 기적처럼 아현고에 입학한 우리가 어, 우리의 인생을 탈탈 털어서 남아쳐 준비를 준 남아, <laughs> 남아쳐 퀴즈, 퀴즈를 준비했어.
이행시가 너무 길어.
예.
적. 적.
적극적으로 맞춰주겠니?
예.
오, 예.
기적이 개봉했대.
적.
어. 촉, 촉수가 없대. 기적 첫발 출발합니다.